아 진짜 앞으로도 안 될 거예요?
네.
그럼 나 꺼줘 씨발. 잠깐만. 난 일단 오빠가 나한테 왜 뭐야 씨. 안녕하세요.
Hi hi.
너 누군데요? 제트야 너지?
네?
제트야.
음.
너 여신 있지?
뭐라고?
너 여신 있지? 아 내가 봤을 때 제트 여신 있어.
<laughs> 왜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런 게 있어.
아, 세이지는 있어요? <laughs> 여보세요, 세이지님?
없어요.
여자친구 없어요?
그냥 우리끼리 닥치고 얘기합시다.
닥치고 얘기하자고요?
아무도 보이스 안 켜.
보이스 킨 쓸 수 있는 사람 손. 저기 바이퍼님 있는데? 레이나님도 켰네.
내가 에이스 쓸게. 씨발 내가 에이스 쓰는 게 맞냐?
네가 썼다면서.
두 명 더.
에이스 주겠지 우리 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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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우 족밥.
이걸 주네 진짜?
그러게 우리 족밥한테. 이제 족밥님. 응?
네, 영킬님?
네, 족밥님 티어 어디?
저 다이아야 1이요.
족밥 맞네. <laughs>
영킬님은 티어 어디세요?
자유분방해요.
아, 그래요?
초월자 될 수 있고 불멸 될 수 있고. 아 진짜 술 먹어가지고.
브론즈도 되고 아이언도 되고? 환상에 살고 계시는구나.
아 저 같이 마줘.
아! 아, 아깝다. 인버 120인데. 근데 다른 분들 마이크 진짜 안 돼요?
가능은 합니다.
됩니다, 됩니다.
뭐야, 다 되잖아.
저 개코랑 레인 안 튀어오네.
어떻게 알았지?
아, 또 커플이 있는 거야?
아, 커플 아닙니다.
곧 되실 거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진짜 앞으로도 안 될 거예요?
네.
그럼 나 꺼줘 씨발.
<laughs>
아 개싫죠.
<laughs>
아 둘이 커플해 그러면 씨발 그냥 둘이
아니,
외로우신가 봐.
커플해. 아
형, 나도 외로워.
<laughs> 아니 개코랑 나랑 껴줘 그러면.
나는 왜 안 켜?
너는 꺼져 그냥.
좀 섭하네.
아니, 그, 제트님하고 세이지하고 잘 어울리시는데.
나 지금 잘하고 있는데.
근데 안 받아주잖아 저거 씨발. 안 뒤져야겠다.
안 돼, 세이지!
저 병신 새끼들은 계속 활성만 돼도 씨발. 아
내가 복수해줄게. 아, 여기 들어왔는데요? 안 돼, 레이나!
제트 100이에요.
와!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난 일단 오빠가 나한테 왜 그렇게 세게 말하는지 모르겠어. 시험이랑 혈세 사느라 바빠가지고.
뭐야 씨.
그냥 개같이 못하니까 그러는 거지.
실험이라서 신경 써서 차단했는데 하길 정말 잘했네. 잠깐이나마 친하다고 생각했던 날들이 후회돼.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그거 개 같은 핑계야.
AZ. 컷! 아, 체임버 140.
아 이거 스토리지 스토리지.
세이지 형 술 먹었어? <laughs> 술, 아, 술 좀 먹었어?
아, 술 먹었다니까? 너 불벌이라며. 제트야. 아, 제트.
<laughs>
형, 저 형 다이아, 다이아.
너 나랑 듀오 아니야?
뭔 소리야.
어? 야 잠깐만.
이 사람 이상해.
어? 저 사람 왜 저래?
야, 씨발.
괜찮아?
나랑 같이 했던 애 듀오 불멸이었는데?
모르겠다?
아, 다 족밥이네.
아, 이 형 무서워. 이상해. 아, 나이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